히든 보스 금지장로입니다.
阿弥陀佛，那三口红钟终于响了。
또 얘네요. 자, 근데 얘는 떠도는 영혼과 좀 다른 게 금칠 flex도 했지만 피가 절반 정도 되면 힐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.
又有外
근데 재밌는 건 저도 힐이 돼요.
我 看不见样貌，但我能闻到那股骚味儿。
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.
莫非是你？你回来了？定是你把那袈裟藏起来了，快还给我！
자, 주변에 보면은 졸개 요괴들이 보이죠? 얘네가 자폭하고 힐을 다 담당을 하고요. 지금 에너지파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지 샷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엇박자가 있습니다. 요거 더 세고 더 피하기가 더 힘듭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요 졸개 요괴들을 때리면, 어, 잡으면 제가 힐이 들어가요. 자, 힐 들어갈 때 한번 알려드릴게요. 자, 여기서 이제 졸개가 우연히 잡히는데 저한테 힐이 들어오죠. 이 타, 삼 타, 펑. 음, 조금 더 보실 수 있으신 분이면 아까 그 상태에서 차지 샷을 날리셔도 돼요. 자, 자폭 타임입니다. 얘네가 하나씩 자폭하는데 저는 이렇게 구르기로 피했는데 구르기로 하지 않으셔도 돼요. 그냥 움직이기만 해도 피해지니까 이때 차지 샷을 모아서 달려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오, 피가 차죠? 에너지, 아, 어우, 엇박이라 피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자, 또 자폭 타임. 자, 요렇게 걸어 다니기만 해도 피해집니다. 그러니까 이때 차지샷을 모아서 펑!
자, 이제부터 힐링 타임입니다. 너와 나의 힐링 타임. 자, 졸개들은 평타 한 방이면 해결이 돼요. 저처럼 이 타씩 날리지 마시고 한타 한타 해서 최대한 많이 잡아줘야 금지장로의 피가 덜 회복이 됩니다. 사방에서 달려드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나씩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. 풀, 넉백, 삼 단 차지, 넘어지고 모션 참. 자, 자폭 타임. 차지하고 달리면서 삼 차지 샷. 응. 자, 변신술 들어갑시다. 이 족조한테 이상하게 넉백이 좀 잘 되네요, 이게. 이 경직이 좀 잘 먹는 편이네요. 자, 도망, 도망, 도망. 에네르기, 파. 아. 차지샷. 마지막. 잡았습니다. 히든 보스를 잡고 안 잡고는 선택사항입니다. 어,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되는데, 히든 보스를 잡았을 때, 어, 진 보스, 각 장에 있는 마지막 보스에 도움이 되는 템을 주기 때문에 히든 보스를 잡아주시고, 히든 보스를 일 장부터 오 장까지 다 잡았을 땐 맨 마지막에 히든 보스, 최종 보스, 다음 보스가 또 하나 더 열리게 되니까 그래야 진 엔딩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꼭 잊지 마시고 꼭 챙겨가세요.
不要了！你们别烧，都别烧了！
갈 때까지 못생겼네요.